어, RPM 이백십오 번 이 차 방정식이네.
네.
x제곱 플러스 이거 뭐 로그 이에 보기 좋게 십이에 x라고 하자. x 이쪽이네. 우리 좀 익숙하니까.
네.
플러스 이 로그 이의 삼이죠.
네.
이는 영. 이거의 두 근은 알파 베타. 맞죠?
네.
그럴 때 뭘 구해라? 이의 알파 제곱 플러스 이의 베타 제곱을 구해야 되네.
네. 네.
그죠? 이게 로그 이의 십이잖아.
네.
그러니까 이게 뭔가 단순하게 로그 이의 삼이랑 이랑 곱한 것 같아.
네.
근데 그 이라는 건 로그 이의 사라고 할 수 있는 거잖아.
네.
근데 실제로 얘네끼리 더한다고 하면은 삼이랑 사랑 곱해서 십이가 되네.
네.
오.
어,
오, 이런 거 좀 흔하지 않은데? 어.
어, 저도.
역시 어, 세, 이십이 계정 신기해. 자, 그래서 크로스 하겠죠?
네.
그러면 어, 결국에 크로스 해가지고 결국에는 뭐 그 일축값 x가 마이너스 로그 이의 삼이거나 아니면 마이너스 로그 이의 사라는 소리잖아.
X 플러스. 네.
근데 마이너스 로그 이의 사는 뭐야?
마이너스 이요.
마이죠. 어. 이거고. 어, 그죠?
그래서 이게
하나는 알파는 이거고 베타는 이거잖아.
네.
근데 그때 로그 이의 사라고 해야 되겠다. 왜냐하면 여기다 올릴 거잖아.
네.
그러면 이에다가 그 이 마일도 약간 약간 정리를 해서 여기 마일 올라가면 이게 삼분의 일이 되겠지.
네.
얘는 사분의 일로 만들어.
네.
각각 올리면은 얘가 알파고 얘가 베타를 쳐. 그러면 로그 이의 삼분의 일이지 플러스 이의 로그 이의 사분의 일이 되면서 바꿔치기 있죠?
사. 네.
그러면 얘는 삼분의 일이 되고 얘는 사분의 일이 되니까.
사. 네.
어, 그래서 통분만 해서 십이분의 칠이 되겠지.
네.
음, 신박하네요.
저도.